뒤늦게 로봇 테마주로 편입되면서 시장의 관심을 한꺼번에 받는 종목인데요. 특히 2025년도 로봇월드를 통해서 핵심 관절 액추에이터를 공개하면서 더욱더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 모델솔루션의 기존 사업과 함께 2025년도 로봇월드에서 선보였던 초경량 스마트 액추에이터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다음 주 대박 수익의 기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모델솔루션은 로봇의 몸을 만드는 기술을 가진 하드웨어 전문 제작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내용 중심으로 알아보면은 로봇의 몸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모델솔루션은 디자인서부터 시제품 제작, 실제 부품 생산까지 로봇 제작의 전 과정을 직접 수행하고 고객이 원하는 로봇의 외형과 기능을 구현하는 전문 기업이다. 정밀한 하드웨어 제작에 역량을 갖추고 있고요. 로봇 하드웨어 전문 제작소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디자인 감각과 정밀 제조 기술 모두 보유하면서 삼성, 현대, 글로벌 로봇 기업과 협업 중이고 K 휴머노이드 연합에도 참가한 회사가 모델 솔루션입니다. 가장 중요한 로봇을 만드는 핵심적인 내용이죠. 디자인을 한번 알아보면은 고객 맞춤형 로봇 및 제품 외형의 디자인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로봇 용도와 환경에 맞는 최적화된 외형을 구형하고 있고, 모델솔루션이 개발한 CMF 기술을 활용한 기능적 디자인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 CMF라는 얘기는 색깔, 소재, 마감의 기술을 활용한다는 이야기인데요. 로봇의 특성에 따라서 소재와 표면 처리를 하고 내구성과 시각적 매력을 동시에 충족하는 디자인을 설계하는 회사가 모델솔루션이다 이야기할 수 있고요. 디자인이 완성된 이후에는 시제품에 나서게 되는데요. 이 시제품 제작은 첫 번째, 3D 프린팅을 활용해서 설계된 로봇 부품을 3D 프린터로 빠르게 구현해 봅니다. 설계 오류 조기 발견할 수 있고 수정하면서 비용의 효율적인 시제품 제작 방식을 활용하고 있고, 이 단계 이후에 대량 생산을 위해서 금형 설계 및 제작을 하게 되고 정밀한 부품 생산 역량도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모델 솔루션입니다. 마지막 품질 테스트까지 하게 되는데요. 로봇의 움직임, 무게, 질감 등을 종합적으로 테스트하고 조립성과 호환성을 확인한 다음에 최종 제품의 품질까지 보증을 하고 있는 공정으로 이루어지면서 모델 솔루션은 디자인과 시제품 생산에만 멈추지 않고 양산 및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2025년도 로봇월드에서 최초 공개한 액추에이터도 개발을 완료한 상태인데요. 특히 휴머노이드 로봇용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초경량 스마트 설계에서도 완벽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회사가 모델 솔루션이다. 정밀 부품 생산과 품질관리 시스템도 갖추고 있는 회사입니다. 산업적으로 삼성전자, 현대차와 협업을 하고 있고 글로벌 로봇 기업 K 휴머노이드 연합에도 참여를 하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숨겨져 있던 보석 같은 종목이 모델 솔루션이다. 로봇 테마의 강력한 움직임의 후발주자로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모델솔루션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하드웨어 로봇을 제작하는 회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방금 전 얘기했던 휴머노이드 핵심 관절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이 내용 한번 알아보면은 모델솔루션이 주력으로 선보이는 제품은 국내 최초로 공개되는 AFPM, 우리가 간단히 얘기하면은 얇고 넓은 원판 모형의 고성능 모터를 얘기하는데요. 이런 기반을 통해서 휴머노이드 관절형 초경량 스마트 액추에이터를 공개했습니다. 이 액추에이터는 인공지능의 판단과 명령을 물리적으로 구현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 구동장치로 모터, 감속기, 드라이버, 센서 등 하나의 모듈로 통합한 올인원 솔루션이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알아보면 2025년도에서 공개한 AFPM, 방금 얘기 드렸던 얇고 넓은 원판 모형의 고성능 모터와 기존 모터와의 차이를 통해서 액추에이터 이해와 차이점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 핵심은 차세대 로봇 관절의 기술 혁신을 가져왔다. 시장에 관심을 받으면서 로봇 시장의 조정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종목이 모델 솔루션이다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내용 한번 확인해보면 이야기 드렸던 AFPM 기반의 액추에이터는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면은 차세대 로봇 관절 기술을 AFPM이라고 합니다. 이런 AFPM은 휴머노이드 로봇의 관절용 초경량 스마트 액추에이터로 사용되고 2025년도 로봇월드에서 시연된 혁신적인 기술 로봇월드의 핵심 구동 부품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 이것이 주가에 바로 반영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혁신적인 구동 솔루션을 나타내는 이야기인데요. 고출력 고정밀 제어가 가능한 차세대 액추에이터가 AFPM이다 이야기할 수 있고, 로봇의 자연스러운 움직임과 정교한 조작 구동이 가능하다. 휴머노이드 로봇 실용화를 앞당기는 핵심 기술을 모델 솔루션이 개발했다 이야기할 수 있고요. 기존의 RFPM에 대비해서 장점이 어떤 것이 있냐 확인해보면 부피와 무게를 획기적으로 줄이면서 동일 성능 대비 소형화, 경량화가 실현되었다. 에너지 효율성도 향상되는 모습인데요. 이러한 스마트 액추에이터를 만든 모델 솔루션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텐데요. 휴머노이드 로봇, 방금 얘기했던 휴머노이드 로봇에 너무나 절대적으로 필요한 관절 부품이다 이야기할 수 있고요. 초경량화가 중요한 웨어러블 로봇에도 적합한 모습이다. 재활 의료기기에도 폭넓게 사용되면서 이번에 로봇월드에서 선보였던 올인원 스마트 액추에이터의 시장의 반응은 굉장히 우호적이고 기존 하드웨어 로봇 제작에서 벗어난 사업 다각화에 성공하는 모습이 모델 솔루션이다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러한 제품 개발로 우병일 모델솔루션 대표이사는 로봇월드 참가를 통해서 모델솔루션이 축적해온 정밀 제조 기반의 로보틱스 기술력과 하드웨어 개발 역량을 직접 선보였다 이야기할 수 있고요. K휴머노이드 연합에 참가하면서 국내 로봇 산업의 기술 자립과 공급망 안정에 기여하면서 한국형 로봇 생태계 발전을 선도하겠다라는 밝혔는데요. 시장에서 환영받으면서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을 하는 모습입니다. 모델솔루션의 액추에이터 개발 소식이 기업의 퀀텀 점프의 핵심 요인으로 작용할 텐데요. 모델솔루션은 한국앤컴퍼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한국타이어의 그룹의 자회사입니다. 영업과 매출액, 영업이익이 나와 있는데요. 2024년도에 680억, 2023년도에 640억, 그리고 2022년도에는 670억으로 매출액에 큰 변화가 없다. 그만큼 안정적인 수요 공급처가 존재하기 때문에 새로운 시장 개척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이번 스마트 액추에이터 개발 소식이 모델솔루션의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에 대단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면서 기업 가치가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기반을 맞이했다. 그런 내용이 주가가 먼저 움직였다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주가 흐름 한번 확인해 보면은 연일 로봇 테마들이 조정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서도 우리 모델솔루션 오늘 19% 상한가까지 갔던 모습, 2만원 돌파했는 모습까지 보였는데요. 19,000원에 19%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2025년도 로봇월드를 앞두고 먼저 선반영을 하면서 주가가 14,000원대에서 19,000원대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이다. 시장에 상관없이 스마트 액추에이터의 개발로 시장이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가 먼저 움직였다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국내 휴머노이드 시장에 꼭 필요한 액추에이터가 개발됐기 때문에 향후 모델솔루션의 기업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크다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액추에이터 기업이 얼마 시장에서 위용을 나타내고 있는지 여러분들도 너무나 잘 아시죠? 가장 대표적인 종목이라고 알고 있고 현재도 시장 중심에 있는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가 2025년도에 25,000원에서 11월 19만원까지 상승하는 모습, 12~3배 이상의 수익을 내는 모습입니다. 액추에이터라는 가공할 만한 무기를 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모델솔루션 역시 처음으로 박스권을 돌파하고 급등의 영역으로 가는 모습이다. 이 모습을 로보티즈에 대입해보면은 이 첫 부분, 이 영역이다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급등 뒤에 나오는 조정 제대로 타이밍만 맞춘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이상으로 엄청난 수익의 기회 모델솔루션에서 여러분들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영상을 통해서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 이런 대박 수익의 기회 꼭 찾아가셔야 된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그런 루카스와 대박 수익의 기회 간단히 설명해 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 아래에 댓글에 고정으로 링크 되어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시면은 구글 폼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구글 폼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히든 종목, 정보방, 보유 종목 체크하시고 두 번째 성함, 연락처, 그리고 유튜브에서 오늘 너무나 중요한 종목이죠. 모델솔루션 이야기 드렸으니까 모델솔루션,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 작성하시고 체크까지 작성하시고 제출까지 하시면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루카스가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절대적으로 놓치지 마시고 마지막 남은 로봇 테마의 강력한 상승이 예상되는 모델솔루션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엄청난 수익의 기회 여러분들이 포착하시고 가져가셔야 된다. 계속해서 강조해드려요. 여러분들 늦지 않게 들어오셔야 됩니다. 모델솔루션의 기본적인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 그리고 우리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은 알람 설정까지 꼭 하나 부탁드릴게요. 모델솔루션의 기본적인 내용 확인하셨고 지금서부터는 모델솔루션 차트 이야기 한번 나눠볼 텐데요. 오늘 상한가까지 가면서 급등했던 모습, 시장의 약세와 함께 앞전에 매물 구간에서 차익 실현은 필연적이었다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러한 모습과 1차 매물에 대한 테스트 과정도 거쳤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내용 포함해서 거쳤다 할 수 있는데요. 14,000원 돌파 이후에 급등했던 주가 오늘 19,000원으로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짧은 조정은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이 짧은 조정 매수 타이밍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회 잡으셔야 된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이 엄청나게 중요한 모습이다. 계속해서 강조해 드리고 있고, 루카스 정보방 제대로만 활용하시면 어떻게 된다? 엄청난 수익의 기회 포착하실 수 있다. 마지막 남은 로봇 액추에이터 기업이다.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어요. 또한 250일 신고가가 오늘 터치했던 21,200원에서 7% 정도 하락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짧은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의 기대감을 높일 수 있다. 시가총액이 너무 작죠. 700, 800억짜리가 이번 상승으로 30, 40% 상승한 1200억대에 머물고 있다. 그러나 휴먼 로봇에 꼭 필요한 초경량 스마트 액추에이터를 개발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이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상승의 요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 이야기 드리고요. 한국타이어라는 자회사로서 안정적인 매출을 근거로 한 이후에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있기 때문에 모델솔루션의 주가 상승은 지속될 수밖에 없다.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고요. 월봉으로 한번 확인해보면 지금 월봉의 모습입니다. 최고 얼마까지 갔죠? 이 종목 4,000원까지 간 모습인데요. 오늘 250일 신고가 터치한 모습으로 끝났지만은 앞으로 보시는 이 부분, 이 매물대만 돌파하면은 바로 34,000원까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 모델솔루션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앞에 로보티즈와 비교했었는데요. 지금 월봉상의 로보티즈의 모습입니다. 연초서부터 상승을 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런 정배열의 모습을 보이면서 급상승하고 있는데요. 지금 정배열의 초기 부분이다. 제가 계속해서 강조해 드리고 있는 내용이 모델솔루션은 정배열의 초기 부분에 지금 와 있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가 신경 써야 된다. 그리고 조정의 가격대는 루카스가 제대로 분석해 놓고 있기 때문에 루카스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루카스 함께 하시면은 다음 주 짧은 조정 이후에 엄청난 수익의 기회 맞이하실 수 있다. 계속해서 강조해 드리면서 이번 기회 꼭 놓치시면 안 된다 이야기 드립니다. 13,000원, 14,000원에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바로 이틀 동안에 2만원이 넘는 상승을 보였다. 거래량도 그동안 보이지 못한 엄청난 거래량이 발생했다 이야기 드리면서 시장에 주목을 제대로 받고 있는 종목이 모델 솔루션이다. 다음 주 장중 조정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짧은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종목이고, 로봇주가 이번 주 조정을 받았는데요. 다음 주서부터 다시 한번 움직인다. 다시 한번 움직임이 포착되면은 모델 솔루션의 주가 상승의 탄력은 더더욱 높을 수밖에 없다 이야기 드리면서 모델솔루션의 투자 포인트입니다. 지지 가격대 17,000원 정도 조정이 가능하다. 장중 조정으로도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월요일 화요일 루카스와 함께 제대로 된 타이밍 잡으셔야 된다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맞춤형 로봇 하드웨어 제작 1위 기업이다. 국내 빅테크 삼성 엔비디아와 협업 중이고요. 마지막 남은 로봇 테마주 액추에이터 기업이다. 계속해서 강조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델솔루션 현 시점에서 루카스의 정보방 제대로 활용하셔야 되는데요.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 영상 댓글에 고정 링크 되어 있으니까 3초 체크 이후에 구글 폼 설문 작성하시고 제출까지만 하시면은 루카스와 함께 하실 수 있다. 여러분들 3초의 기적이라고 하죠. 정보방 제대로 활용하시면 생각지도 못한 엄청난 수익의 기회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 계속해서 강조해드려요. 우리에겐 조금 생소하지만 모델솔루션 기업의 가치가 변하고 있는 초기 부분의 종목이다. 계속해서 언급해드리고 있고, 이런 종목 다음 주에 우리가 매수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의 기회 가질 수 있으니까 루카스 정보방 제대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끝으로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는 검색식 올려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투자에 많은 도움 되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시면 됩니다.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체크 안 하신 분들 꼭 체크해 주세요. 다음 이야기 전에 루카스 정보방 이야기 드릴 텐데요. 핵심적인 내용이죠. 하반기 엄청난 수익률 게임이 펼쳐진다. 이 시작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첫 번째, 루카스는 여러분들에게 검색기 파일을 통해서 매일매일 시초가 트레이딩으로 수익 제공해드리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 루카스의 개인 텔레그램이죠. 루카스 승부주를 통해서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어요. 세 번째, 테마별 급등 종목, 특히 로봇 M&A 파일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면서 하반기 수익률에서 낙후되지 않게 도와드리고 있다 확인시켜드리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 영상 고정에 댓글로 달려져 있습니다. 링크 타고 딱 들어오셔서 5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은 순차적으로 루카스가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루카스 검색기 이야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루카스의 검색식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시가 트레이딩 종목 클릭을 하면 지금 ABL 바이오가 첫 번째 뜨게 되는데요. ABL 바이오 한번 확인해보면 이쪽 내용이죠. 94,800원에 시가를 형성한 이후에 주가가 눌렸다 다시 한번 94,800원을 돌파하면서 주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96,300원 현재 상승을 한 보이면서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지금 딱 3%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검색식에서 발견된 종목은 화면처럼 검색식에 표시가 나타나게 되고, 이걸로써 오전 ABL 바이오에 대해서 시가 트레이딩 3% 수익을 내면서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5분선 또는 1분선을 가지고 추세만 쫓아가면서 매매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속적으로 지금 쫓아오고 있는 1분봉인데요. 확인하시면서 이 밑으로 내려갔을 때 매도하시는 방법 사용하시면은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짧게 2%에서 3% 또는 급속히 상승을 하면서 5% 이상의 종목들을 여러분들의 수익의 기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루카스가 제공하는 검색식 금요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9시 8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9시 5분 이후에 딱 3분 만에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분봉의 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준만 잡고 계신다면 가져가실 수 있다. ABL 바이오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방금 위에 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잡혔는데요. 그 내용까지 한번 확인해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등락 차트입니다. 오전 시가를 형성하고 시가를 돌파하면서 추세가 형성됐죠. 이런 추세가 형성되면서 37만 7천원의 종목 39만 1,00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14,000원, 즉 한 4% 이상 수익 이 종목으로도 확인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계속해서 1분봉의 추세를 깨지 않고 상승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4% 매도의 시그널이 나가지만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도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트레이딩 종목 여러분들에게 조건식으로 전해드리고 있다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방 입장 신청 후 링크 받아가시면은 다음 주서부터 엄청난 수익의 기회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두 종목이죠. ABL바이오, 그 다음에 레인보우로보틱스 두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고, 아직까지도 매도 안 하신 분들은 저보다 더 많은 플러스 수익 가져가시고 계신다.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은 9시서부터 9시 반까지 확률이 가장 높은데요. 지금 9시 33분이 후에도 종목들 확인하실 수 있는지 살펴보면 그래피라는 종목이 올라왔습니다. 그래피 종목 어떻게 됐죠? 오전에 시초가 이후에 밀렸다 다시 시초가 반등하고 박스권 이후 돌파하면서 검색식에 어떻게 됐죠? 검색이 잡혔죠. 검색이 잡히면서 11,300원의 종목 11,800원까지 상승하면서 4% 이상의 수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검색식이 뜨면서 9시 반이 지난 이후에도 이 시가 트레이딩 검색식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10시가 되기 전에 마지막 종목이죠. 3빌리언 종목이 보시는 것처럼 검색식 화면이 뜨면서 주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시초가 매매 역시 정확한 타점까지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에게 8,850원짜리 주가 9,130원 지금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약 2% 정도 수익 확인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추세 깨지지 않기 때문에 3% 이상의 수익은 가능하다. 지금 9,170원까지 올라왔네요. 그래서 9,200원 딱 여러분들에게 3% 이상 수익 확정 지을 수 있는 가격대까지 왔던 종목이 3빌리언이다. 이렇게 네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두 종목은 9시서부터 9시 10분 이전에, 한 종목은 9시 30분에, 마지막 종목은 10시 이전에 소개시켜 드리면서 네 종목에서 적게는 3%, 많게는 5%까지 수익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으니까 이런 시가 트레이딩 검색 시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보방 입장 체크 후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여러분들의 수익의 히든카드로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모델솔루션의 기본적인 분석, 로봇 산업의 숨겨진 투자 기회 모델솔루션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하드웨어의 로봇 제작소에서 이제는 국내 산업의 핵심 부품 공급자로서 성장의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는 회사가 모델솔루션, 거기에 걸맞게 주식시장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럼 모델솔루션 기업 한번 알아보면은 모델솔루션은 원스톱 하드웨어 솔루션 제작 기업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로봇 하드웨어를 제작하는 전문회사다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하드웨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특히 디자인, 엔지니어링, 프로토타입, 시제품이라고 하죠. 그리고 금형, 소량 생산, 위탁 생산에 이르는 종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가 모델 솔루션이고요. 고부가가치 산업 중심의 사업 구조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하드웨어 개발 전 과정에 걸친 통합 서비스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로봇 테마주 편입 이후에 투자자의 관심이 집중되었고 이번 2025년도 로봇 월드에서 초경량 스마트 액추에이터를 공개하면서 시장의 관심이 더욱더 높아진 종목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핵심 사업 영역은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 전자항공 분야에서 고정밀 전자기기 부품 제작 및 설계를 할 수 있고 항공우주 산업용 경량 부품을 제조하기도 합니다. AI device를 통해서 헤드셋, 프로토타입, 즉 시제품을 만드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메타버스와 하드웨어 개발에도 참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자율 이동 로봇의 핵심 부품을 개발하면서 산업 자동화 수요 증가에 대응하고 있으면서 물류 제조 분야에서도 솔루션을 확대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메디컬 디바이스를 통해서 의료기기 정밀 부품을 생산하고 헬스케어 시장에 진출을 확대 모색을 하고 있는 회사가 모델 솔루션입니다. 정체되어 있던 순이익 그리고 영업이익에서 사업 다각화를 통해서 퀀텀 점프할 수 있는 좋은 기회 2025년도 하반기에 맞이했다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거기에 따라서 주가가 선반영으로 움직이고 있는 회사가 모델 솔루션입니다. 그럼 이런 모델 솔루션의 기술력은 어디서 나오는지 확인해 보면은 완제품 수준의 외관 구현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야기 드렸듯이 로봇 하드웨어의 제작 전문 업체이기 때문에 디자인과 소재 그리고 마감까지 완벽한 공정을 갖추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완제품 수준의 외관을 구현할 수 있고요. 미세 공차 제어 및 고품질 표면 처리라고 하죠. 제가 이야기 드렸던 이 마감하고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런 기술도 보유하고 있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 특히 7일에서 14일 2주 내에 시제품을 신속하게 제작 가능한 국내 유일한 기업이 모델 솔루션이면서 방금 이야기 드렸던 색상, 소재, 마감 전문 컨설팅 서비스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더불어 주가의 상승은 K 휴머노이드 연합 참가의 의미를 두고 있는데요. 로봇 생태계 내에서의 전략적 포지셔닝을 차지하고 있다. 특히 국내 주요 로봇 기업들과 함께 휴머노이드 생태계 구축에 참여하고 있고 가장 전문 분야죠. 로봇 하드웨어 설계 및 제작 분야에서 핵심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시제품 제작 및 소량 생산 능력으로 로봇 개발 초기 단계에서부터 참여하면서 정밀 부품 제조 기술까지 갖추고 있는 국내 유일의 기업이다 이야기할 수 있고요. 내용을 통해서 투자 가치 상승 요인 알아보면 로봇 테마주로 우선 편입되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래서 로봇 테마주 중에서 가장 상승률이 낮은 종목이 모델 솔루션이고요. 2025년도 우리 로봇 시장이 13조 원 규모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엔비디아 잭슨과 아이삭, SDK 등 글로벌 로봇 플랫폼과 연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회사가 이번 오늘 영상으로 올려드리는 모델 솔루션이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하셔야 된다. 국내 기업이 주식시장에서 호재로 인식되는 부분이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과의 협업 가능성인데요. 첫 번째, 엔비디아 로봇 플랫폼과 연계가 가능합니다. 엔비디아 잭슨 엣지 AI 플랫폼이 확산되면서 모델 솔루션의 정밀 프로토타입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엔비디아 파트너십 확대 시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이 모델 솔루션이다. 또한 아마존 로봇 인프라도 확장되고 있는데요. 물류 자동화를 위한 로봇 투자가 확대되면서 시제품 및 소량 생산의 기회가 주어져 있고 글로벌 물류 자동화 트렌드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당사이면서 구글과도 협업이 가능한데요. 구글의 클라우드 기반의 로봇 솔루션에 참여가 가능하다. 모델 솔루션의 하드웨어 설계 역량을 활용해서 구글의 소프트웨어와 모델솔루션의 하드웨어가 결합하면서 수혜가 가능하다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모델솔루션은 국내외 로봇 산업 성장과 함께 기회를 맞고 있는데요. 급성장하는 로봇 시장 4차 산업 혁명으로 로봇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고령화 인력난으로 자동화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으면서 로봇 시장도 국내 로봇 시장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모델솔루션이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던 경쟁력이 있죠. 원스톱 하드웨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자율 이동 로봇 AR medical device에 신규 참여하면서 기업 가치가 퀀텀 점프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에 지금 맞고 있다. 주가가 선반영하는 모습으로 우상향하고 있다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한마디로 언급해보면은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모델솔루션은 직접적인 AI 플랫폼 기업은 아니지만은 로봇 AI 하드웨어 생태계의 핵심 부품을 담당하면서 간접 수혜가 기대된다 이야기할 수 있고요. 로봇 하드웨어 설계 및 제작에도 전문적인 역량을 발휘하면서 대기업 협업을 통해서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 구글, 엔비디아, 아마존과 협업을 이루어질 경우 엄청난 주가 상승의 여력이 존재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여력이 존재하는 회사가 모델솔루션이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기본적으로 아웃라인 잡아드렸는데 내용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